안녕하세요. 이명실티비의 명실입니다. 오랜만에 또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앉았습니다. 정말 일 년 만이죠. 어, 작년, 재작년부터 정말 일생에서 일어나지 않아도 될 그런 일들이 연속적으로 일어나다 보니까 제가 정말 힘든 한 해 또, 어, 정말 힘들고 살고 싶지 않은 한 해를 살아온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제가 이때까지 이렇게까지 또 생존해줬다는 거는 저희 구독자님들과 또 옆에, 옆에 언니들, 동생들, 또 자식들이 또 옆에서 많이 응원해주고 또 붙들어 줘가지고 오늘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아, 사업도 하고 또 인생 여러 가지를 많이 설계하고 있었는데요. 그게 한순간에 어, 물거품이 되고 또 가정도 또 가정적으로도 그렇고 또 저희 인생에 또 사업에서도 그렇고 너무나도 힘들어 가지고요. 사실은 모든 것을 끈을 놓고 싶었어요. 근데 어, 정말 옆에 언니들 또 동생들 또 자식이 이렇게 또 막 옆에서 이렇게 많이 붙들어주고 격려해주고 어, 이 힘든 시기에 호불호가 갈리더라고요. 내 편과 네 다른 사람 편 이런 것도 갈리게 되고요. 정말 웅덩이에 빠졌을 때 손 내밀어준 사람 뭐 사람도 있지만 아, 다시 들어가라고 밀어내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인생은 헛살지 않아 가지고요. 옆에서 도와주시는 분들이 더 많아가지고 또 응원해 주신 분들이 더 많아가지고 지금 한 육십 퍼센트 충전이 됐습니다. 이제는 정말 저를 도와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저를 믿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말 저희 자식들을 위해서 더 힘을 내서 정말 보란듯이 예, 다시 재개하려고 합니다. 그렇다고 제가 뭐 성공하겠다, 뭐 돈을 많이 벌겠다 이런 것도 있겠지만 그런 건 이제 다 내려놨습니다. 사실은 돈도 벌어볼 만큼 벌어봤고 인생을 즐길 만큼 즐겨봤는데 제가 딱 한 가지를 못한 게 있더라고요. 이번에 이렇게, 이렇게 지나오면서 느낀 것이 내가 즐기면서 살지 못했고 또, 어, 사람을 너무 믿었고 또 이 세상에는 녹록치 않다는 것을 이번에 정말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래도 이게 인생의 또 교과서라고 생각하고 또 힘들 때마다 지금 이 시기를 또 한번 펼쳐보면서 어, 또 살 수 있는 용기가 더 생긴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응원이 아니었다면, 또 우리 언니들 동생들이 정말 옆에서 응원이 아니었다면 지금 현재 저희가 없을 것, 없었을 것입니다. 제가 그렇게 나약한 여자는 아닌데 어, 사람이 정말 나이는 못 속이는가 봐요. 세월이 또 나, 나, 나이도 있고 또 세월도 있고 해가지고 사실은 모든 것을 다 놓기 싶었어요. 그런데 어, 저희 자식들 언니들이 또 도와주고 또 옆에 동생 언니들이 정말 정말 격려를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앉아서 여러분들과 또 이런 토크할 수 있는 시간도 가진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자주 영상으로서 보여드리고, 제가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정말 여기 쭉 나오시는 분들 중에 뭐 이렇게 실패하고 뭐 이런 인생에 뭐 이런 건 좀 없는 거 다 좋은 건 저는 다 해피할 줄만 알았어요. 근데 해피한다는 것도 있겠지만 이렇게 인생의 쓰리쓴 맛을 또 본 사람도 있다는 것을 또 보여주고, 그러나 어, 대한민국이 안 왔으면 제가 또 어떻게 제 인생이 되었을지도 저도 가늠하지 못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어, 힘을 충전해서 더 밝은 모습으로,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찾아가고요. 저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저를 위해서 정말 응원해 주시고, 저를 위해서 옆에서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분들 정말 은혜의 보답도 해야 되고, 제가 너무 은혜의 보답할 사람도 많고 정말 갚아야 될 빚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어, 빚이라고 하면 뭐 돈이 될 수도 있, 예, 빚이라 하면 돈도 되지만 또 정이라는 빚이 또 많이 졌거든요. 그래서 제가 살면서 정말 그분들한 은혜에 정말 보답하는 길이 제가 지금 살아있는 목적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저는 이렇게 여기가 지금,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것은요, 어, 정말 중국이에요. 제가 왜 중국 왔냐면요, 제가 왜 중국에 있는지 궁금하시죠? 제가 도피해서 중국에 온 것이 아니라 팔도강산 언니 아시죠? 그 언니가 정말 제가 힘들 때 옆에서 저희 우영재 맺었잖아요. 막 욕도 하고 그러면서 정말 저를 많이 꾸짖기도 하고 또 많은 손을 내밀어서 일어서게끔 막 옆에서 격려를 많이 해줬어요. 이번에 언니가 환갑이에요. 근데 좀 중국에 아들이, 아들이 중국에 가라고 다 이렇게 해줬는데 중국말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고 여행사 통해도 갈 수도 뭐 그래서 형부하고 둘이 여기 와야 되는데 또 제가 또 약간 우울해 있다고 저한테 전화 와서 저를 정말 개꿀듯이, 저는 다니기가 싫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어디도 다니기 싫어요. 경비를 다 대주면서 지금 여기까지 끌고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열심히 지금 같이 다니고 있는데 여기 보고 있는 지금 여관이에요. 지금 큰 호텔은 안 들어가고 경비를 좀 아낀다고 여관에 들어가서 지금 찍고 있거든요. 사실은 왔던 김에 또 욕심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찍긴 찍었는데 올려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인사도 한번 안 드리고 어, 막 이런 영상을 올리는 것은 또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짤막하게 어, 제가 인사를 드리고 이제부터 유튜브 활동을 또 하게 되, 되니까 여러분들하고 또 소통도 해야 되고 그러면 첫 인사만에는 인사는 첫 인사는 해야 될 것 같아서 더 찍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 근황이 뭐 궁금하진 않겠지만 또 궁금해하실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분들 위해서 또 제가 지금 이렇게 살아서 지금 이렇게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지금 찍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지금은 뭐 숨이 좀 튀우긴 했지만 그래도 살아가는 게 너무 힘들다 보니까 자주 영상을 올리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최대한 제가 사는 삶의 현장을 아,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이명실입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